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작정하시고 창세전부터 예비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또 만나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고 믿어지는 믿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찾아 나온 이들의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또 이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들을 지으시고 만드신 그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지으셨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곳곳 안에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누구를 만나든 또 무슨 일을 하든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과 또 우리가 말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 하나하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이 되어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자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 성도 가운데에 갑자기 찾아온 질병과 아픔으로 인하여 어려움과 또 놀라움 속에 있습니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동안 믿음으로 훈련되어진 일들을 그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교회 안에 또 다른 공동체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동체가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서로 서로를 통해줘서 스승이 되고 제자가 되어줘서 하나님 서로 응원하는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뤄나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일 같이 연합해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팔 장입니다. 팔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어, 산상수훈의 말씀을 하시고 나셔서 산에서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나서 어, 이제 내려오는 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아직도 여전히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다. 어, 그런 과정 가운데 이 절에 보면 한 나병 환자가 나와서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하는 이제 이 사건이 일어나죠. 산상수훈 이후에 제 첫 번째 일어나는 이제 그 치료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말은 이렇게 쉽게 나병 환자가 예수 앞에 나와서 예수님께서 저를 치료해 주십시오. 예수님은 분명 낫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지만은 상상을 한번 해보면 예수님께서 내려오실 때 혼자 이렇게 혼자 내려오신 것이 아니라 여러의 무리들과 함께 내려오셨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병 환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당시에 나병 환자는 원칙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어, 자기가 나병 환자인 것을 길거리를 가나 어딜 가나 드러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쳐야 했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아니하게 되어져서 어, 아무 말 없이 스쳐 지나가다가 자기 나병 환자인데 누구를 이렇게 어, 만지거나 하게 되어졌을 때 그걸 알게 되면 그런 돌에 맞아 죽는 신세가 되어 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 지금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 대화가 일어나, 일어나기 전까지의 나병 환자는 큰 결단이 있었을 거라 생각이 되죠. 쉽지 않을 거라는 거죠. 나병 환자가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소리를 질렀어야 되고, 그럴 때 아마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사람들이 욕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너가 어딘데 여기 나왔냐. 아마 그 소리도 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정말 누구 맞을 각오를 하고 죽을 각오를 하고 아마 그 자리에 가지 않았을까. 어, 근데 더 힘든 거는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 자기가 나병 환자라고 한다는 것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이 가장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되죠. 그래서 이게 본인이 나병 환자라고 하는 것보다 사람들 앞에 드러내는 게 싫어서 나병 환자는 항상 사람들을 피하고 도망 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사람들이 활동하지 않은 시대에 나와서 자기의 급한 음식들을 구하고 이렇게 살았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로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 말 한마디를 하기까지 얼마나 큰 용기를 가졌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기의 추한 모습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야 하고 수많은 욕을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매도 맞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병 환자에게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아, 저분이라면, 저분이라면 분명히 나의 병을 고쳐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간절한 사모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나병 환자 예수님을 보자마자 던진 말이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때에 예수님은 두말하지 않으셨어요. 뭐라 말하냐면 내가 원한다. 내가 원한다. 이미 뭐 한 거예요? 주님께서는 나병 환자의 그 마음, 그 용기, 자기에게 다가올 때 어떤 수많은 고민과 갈등으로 왜 왔는지를 예수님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이 나병 환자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원하는지를 너무나 잘 표현하고 있어요. 간절함입니다. 우리들에게서 그 사모함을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니면, 주님이 아니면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그 간절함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시대에 요구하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벽 예배든 주일 예배든 아무런 뭐 교회 나오는 데 있어서 아무런 제약을 받지 않아요. 누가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교회 와가지고 내가 있는 상처와 허물을 드러낼 필요도 없고, 여러분, 내가 언제나 내가 원하면 주님께 나올 수 있다는 것만큼 큰 특권이 없고 큰 축복이 없음을 예, 우리는 깨닫기를 바라고요. 자, 근데 문제가 있다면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원하는가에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가에 있습니다. 우리 내일 예배를 연합 예배로 드리게 되겠지만은 주일날 나오는 성도들의 그 발걸음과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마음에 있는가 하는 것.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나병 환자가 치료받은 놀라운 경험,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된 하나님에 대한 그 경험은 나의 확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에서부터 출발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거고 나를 만나리라. 우리 예수님은 숨는 자가 아니죠. 어, 피하는 자도가 아니고 감추시는 분이 아니라 항상 드러내시는 분. 우리를 지켜보시고 정말 당신 앞에 나와 예배하는 자가 있는가 찾아내, 찾아, 찾으시고 또 드러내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말이에요. 근데 오늘 왜 교회를 다니는 수많은 사람들이 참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서 우린 여전히 이렇게 습관적인 종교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많이 할까? 그 원인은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사모함에 있는데 그 사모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자 원하는 성도들 마음 가운데 저는 주님을 향한 간절히 찾고 구하려고 하는 그 사모함이 오늘날 이 시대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주님을 향한 간절한 몸부림을 치지 아니하고서는 참 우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또 오신 예수님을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습관처럼 다니거나 남들 기도할 때 기도하거나 그냥 주일날 듣는 메시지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날 거라는 것, 저절로 내가 믿음이 좋아질 거라는 것은 예, 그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들 안에서 저희 교회가 성도들이 스스로 말씀을 묵상하고 스스로 기도하고 스스로 찬양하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성도들로 성장하고 자랄 수 있기를 그 부분을 놓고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살아가야 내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기쁨과 감사가 끊어지지 않고 살아가는 그 의미와 목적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참 놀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고 갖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고 또 갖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은 시대입니까?
예. 근데 예수님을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이 마음 갖기가 너무나도 어려워요. 너무나 좋은 게 많으니까. 갈 곳도 많고 놀 곳도 많으니 주님 앞에 나와서 일대일로 묵상하고 예배한다는 것 자체가 참 많이 어려운 시대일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어느 때보다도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인 것을 고백하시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병 환자에 이어서 이방인의 백부장 하인의 치료가 또 오늘 본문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다, 간구합니다. 이렇게 간구하여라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이 지역은 그 당시에 로마의 그 속국에 되어져 있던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티, 아그리파라고 하는 이 사람이 그 지역을 다루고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로마의 속국이지만 로마의 군대가 와 있는 건 아니었었어요. 헤롯, 헤롯 왕이 자기의 로마의 군대를 통해서 그 군대를 다스린 게 아니라 용병을 불러와서 군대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역에 레바논, 시리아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용병을 통해서 군대를 만들었는데, 그 가버나움의 지역에는 이처럼 레바논 사람과 시리아 사람들이 군대를 이룬 용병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이 백부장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 백부장에는 하인이 있었는데 이 하인이 병이 들어서 중풍병에 걸렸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서 귀하게 보신 것이 그 하인조차도 되게 사랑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많은 이제 신학자들이 그 당시에 백부장의 하인들 또 노예, 종 이런 거 봤었을 때는 거의 사람 취급하지 않았고 물건 취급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하인이 병에 걸려 죽게 되어졌을 때 그걸 가지고서는 저렇게 주인이 참 이렇게 자기의 어떤 이 나라 사람들도 아니고 유대인들에게, 지금 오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백부장이 이방인으로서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꺼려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집에 오는 것도 꺼려할 정도로, 왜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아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운 이 만남을 하인 때문에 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신학자들은 이 하인은 단순히 그냥 일하는 하인이 아니라 집안의 총책임자인 청직의 모든 이제 책임을 맡아서 하는 총책임자의 청직이 아니면 아들이 없어서 그중에 자기의 가장 충성되어 있는 신하 중에 부하 중에 또는 종 중에 아들로 양, 양자 삼은 그 하인이었을 경우가 많다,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하인이. 어쨌거나 이런 백부장이 자기 하인의 병든 것을 보고 예수님 앞에 다가왔어요. 그것도 유대인 예수 앞에. 그러면서 얘기를 하죠. 어, 내 하인이 병들었으니 하실 수만 있으면 치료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은 어, 말씀하시기 전에 음, 아, 주님, 예수님께서 뭐냐 그러면 내가 가서 고쳐주마라고 얘기하죠. 그럴 때에 백부장이 부연 설명을 하면서 얘기합니다. 안 오셔도 됩니다. 그냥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저도 백부장으로서 밑에 많은 부하들이 있는데 어, 부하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만 하면 그 부하가 가서 이렇게 다 하고 오는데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멀리 있는 집에 있는 내 하인의 병도 낫지 않겠습니까? 이 얘기를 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 베드로의 백부장의 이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 뭐라 그러냐면 와, 놀랍고 또 기이 여겼다라고 했어요. 이만한 믿음이 없다라고 했어요. 그럼 도대체 예수님께서 보시는 이만한 믿음이 뭘까? 이런 겁니다. 이만한 믿음이 뭘까? 이 당시만 하더라도 유대인들에게 믿음이라고 한다는 것은 혈통적인 믿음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태어나, 태어난 것이 유대인인가 또는 할례를 했는가에 대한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증거였고 또 그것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방인은 전혀 그런 것이 없는 상태에 예수님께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 여기 안에 놀라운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백부장은 자신이 백, 백부장으로서 그동안의 하인들을 어떻게 다루었는지, 어, 말 한마디만 하면 그 종이 나가서 일을 하고 말만 하면 부탁해서 뭘 가지고 오고 하는 이것처럼 예수님을 그런 인격적으로 대우를 하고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주님께서 갈 필요 없어요. 그냥 말씀만 하시면 어, 내, 예, 그런 분이 아니십니까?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되어, 되어지는 분이 아니십니까? 라고 하는 실질적으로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고 믿었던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이 믿음이 종교적인 색깔이 너무나 많은 것, 하나님은 그거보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을 모셔 들여와서 예, 거룩한 살아있는 산 제사, 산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거든요. 오늘 우리가 교회에 와서 사람들을 만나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찬송하는 이 모든 모습들이 내가 살아가는 삶의 그 자리 안에서 고스란히 녹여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는 내가 좀 거룩한 척, 내가 뭐 나름대로의 예의도 바르고 나름대로 열심도 있고, 이 모습은 내가 살아가는 가정이나 내가 살아가는 일터 안에서 고스란히 다 연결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그런 믿음이에요. 백부장에게는 예수님이 자신에게 어떠한 사람인지, 그리고 자기 자신이 예수님 앞에 어떠한 존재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고백했던, 예, 어, 고백했던 그런 말들이거든요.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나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라고 한다는 것이 정확하게 확신이 되어진다면, 정말 주님이 나의 주인이고 내가 예수님의 종이고 제자이라고 한다 그러면 정말 우리들의 믿음은 현실적이어야 되고 실질적이어야 합니다. 모든 것의 최우선 순위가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맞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믿지 않습니까? 나를 구한 자라고 믿지 않습니까? 그럼 반드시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안에서는 모든 것의 우선순위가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예수님이 우선순위인가? 내가 기도가 우선순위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선순위인가? 그렇지 않거든요. 항상 모든 것의 우선순위가 밀려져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도 짧은 시간인데 말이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아요. 짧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모든 우선순위 안에선 항상 예, 뒤로 이렇게 밀려나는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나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이제는 드러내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동원해서 지정의, 내 지적적인 것과 감정적인 것, 의지를 동원해서라도 내 삶의 우선순위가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사랑하는 가족에게, 자녀들에게, 내가 살아가고 있는 마을의 공동체나 일터에게 우리가 드러내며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삶이 있어야 사람들이, 믿지 않은 사람들이 봤었을 때 다르구나, 다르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어, 일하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감춰지지 아니하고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와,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음, 겉으로 드러내어지는 그런, 그러니까 종교적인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정말 나를 하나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믿는 그 믿음을 본 적이 없구나, 이런 메시지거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요, 살아간 삶의 그 자리 안에 예수님을 철저히 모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기도해 주실 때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주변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주변의 가족이나 또 친척들이 있으면 그분들에게 다가가 주셔서 하나님 그들에게 믿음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우리 아이들과 함께 드려지는 연합 예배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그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예배가 풍성하게 하나님 드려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